네, 안녕하세요. 칸시팀입니다. 자, 오늘은 뭐 할 거냐면 어제 잠깐 로코님이 이벤트를 했죠? 네, 이 광장에서 꿀잼 15개와 그 다음에 뭐였지? 네, 여기 우수 상자를 주셨는데 저는 우수 상자에서 일단 방어 강화서 2개가 떠가지고 네, 일단은 방어 2강 해놨고, 그리고 그걸 꿀잼을 이 에픽 장비 토큰으로 바꿔서 뽑았는데 원하는 건 안 떴지만 그래도 지도포가 떴습니다. 그래서 지드가루몬 스킬도 궁금하니까 한번 지드가루몬을 만드는 영상을 찍어볼게요. 오늘 일단 필요한 디지몬은 이 푸니몬입니다. 자, 푸니몬은 이 빨간색 알이었나? 빨간색 알에서 나오는 걸로 알아요. 자, 이 푸니몬을 이제 네, 데이터 4300이었나? 아무튼 그 정도까지만 올려주시면 돼요. 화산이 있으니까 간단하겠죠? 한번 타이탄 한번 써보죠. 타이탄몬 어제 영상 만드는데 참 힘들 뻔했어요. 운 좋게 빨리 나왔지? 아니었으면 늦을 뻔했어요. 자, 일단 파피몬 됐고, 자, 여기까지 우리가 아주 익숙한 네, 메탈 가루몬까지 만드시면 돼요. 아니, 메탈 가루몬이 아니라 워가루몬까지 만드시면 돼요. 자, 이제 가루몬 됐고 한 번만 더 진화시켜 주시다. 자, 이제 여기 이렇게 가루몬이 되었고요. 이제 2판 두면 3000 되니까 이제 한 3, 이거 포함 3판 두면 될 것 같네요. 뭐야 이거. 오, 이거 타이타몬 스킬 같은데. 오, 타이타몬 이제 그 올림푸스 12대 신이었나? 아무튼 그렇죠? 죽음의 신인가 그런 것 같던데. 오, 스킬 간지나요? 와, 이게 이스구나. 와, 블랙홀. 오, 좋은데? 아, 4500, 안, 4300 아니네요. 5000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은데. 와, 진짜 멋지다, 타이타몬 스킬. 자, 일단 타이타몬 스킬 진짜 멋지네요. 일단은, 와, 가루몬이 되었네요.
네, 이제 간단한데 이 워 가루몬에게 이 지더포를 그냥 아이템을 착용시켜주면 이렇게 지드가루몬이 됩니다. 자, 이렇게 영상을 끝내긴 좀 그러니까 지드가루몬은 일단은 여기 넣어놓고, 자, 다음 디지몬. 자, 다음 디지몬은 저한테 옛날에 얻었던 청룡 보호기겠죠? 자, 다 아시겠죠 이제? 네, 청룡몬을 만들 겁니다. 자, 이제 청룡몬을 만들려면 디지몬이 필요한데, 어디 있지? 여긴 없는 것 같은데. 얘를 아, 여기 있네요. 포요몬. 원래 여기 있는 얘 써도 되는 건데, 그래도 그냥 얘 쓰자. 그리고 한번 궁금해서 그런데 얘 혼자서 화선 돌아다니는지 보죠. 일단은 레디지 어제 껴놓은 거 안 빼놔서, 어휴, 근데 저거 1인 단핵이네요. 일단 저거 좀 더 많이 쓰니까 엘스 같은데 저게 진짜 안 된다, 레디지 끼니까. 근데 스킬을 별로 안 쓰네요. 1인기 아니구나. 일단 혼자서 잘 끼네요. 오래 걸리긴 하지만. 자, 일단은 디지몬 데려옵시다. 그냥 얘 뺍시다. 얘는 소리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한 명 빼고 한번 지드가루몬드 스킬 봅시다. 근데 얘는 못 깰 것 같은데 팀이 없어가지고 스킬이라도 쓰는 거 보고 싶은데 죽겠네요. 예상보단 잘 버텼네. 그냥 들어갑시다. 오, 뭐야 이거. 오, 레이저 4. 네, 일단 핸즈모 됐고요. 지드가루몬 스킬 멋진데요? 아직 한 스킬밖에 못 봤는데 그래도 뭐야 저거 뭐야. 저게 원래 그냥 미사일 날리는 건데 미사일이 터지네? 강해 보여. 뭐야, 미사일이 크네요 많이. 매그노나 일반 메탈 가루몬 같은 경우는 작은데. 자, 데이터 3750까지 모았고요. 좀 더 모읍시다. 여기 잘못 눌렀다. 자, 이제 한번 두면 지날 것 같은데.
자, 아직 진화는 안 했네요. 6000대 진화하나? 자, 이렇게 홀리엔젤몬이 되었는데, 이 홀리엔젤몬한테 간단합니다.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 홀리엔젤몬에게 청룡복을 주시면 바로 청룡몬이 됩니다. 오늘 만들게 된 디지몬 딱 이 둘인데 둘 다 파란색이네. 뭐 상관없겠죠. 일단은 이 청룡몬과 지드가루 만들었는데, 일단은 도트는 참 마음에 드네요. 청룡몬 스킬은 잘 모르지만 지드가루몬 일단은 한번 스킬을 봅시다. 쿨감 좋은 게 있는데 아이템 중에요. 자, 쿨감 좋은 게, 자, 어딨지? 누군가 뭔 템을 끼고 있는데 얘인가? 얘다. 얘가 아닌데? 자, 누군지 모르지만 일단은 템을 끼고 있는 애가 있는데, 아, 여기 얘였나? 자, 일단 한번 찾아보죠. 지금 여기 한 명이 있는데 얘는 아니고 얘는 아니고. 자, 일단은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얘는 왜 유한의 대검 데리고 있죠? 자, 일단은 모르겠다. 뭐야, 우주를 들고 있어 왜? 자, 일단은 그냥 우주를 킵시다. 우주로도 스킬 쿨감 좋으니까. 자, 우주류검 쿨감 7. 이게 1스킬 같은 건데 황제 드래곤 나오자마자 죽었네요. 저 스킬 많이 쓰네. 자, 이 스킬 한번 보죠. 오, 이 스킬. 저게 사냥할 때 참 편할 것 같네요. 얘는 사냥용인 것 같네요. 기술들 보니까 파티 던전에서 꽤 쓸모 있을 것 같은데 코스트는 아무래도 코스트가 문제겠죠? 자, 그 다음에 청룡몬 스킬 보도록 하죠.
저건 뭐죠? 일단은 저 내려 찍는 거는 케베몬과 같네요. 근데 뭔 구슬 날리는데 거기서 거기네요. 청룡몬은 별로인 것 같아요. 자, 이제 타이탄 한번 기술 봅시다. 아까 보긴 봤는데 그래도 제대로 봐야겠죠? 보면 이야, 와, 저거 제 해골. 멋져요 아주. 자, 여기까지 카이지티비였습니다.